요즘 들어 다리가 유난히 무겁고 한쪽이 힘이 빠지는 느낌이 드시나요? 걸을 땐 괜히 중심이 흔들리고 계단 오를 땐 다리에 쥐가 나는 것처럼 뻣뻣할 때도 있죠. 대부분 피곤해서 그렇겠지, 나이 들어 그런가 보다 하고 그냥 넘기십니다. 그런데 그게요, 단순한 피로가 아니라 뇌가 보내는 구조 신호일 수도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신경과 전문의 호진성입니다. 20년간 수천 명의 뇌혈관 환자를 진료하면서 항상 느낍니다. 뇌는 얼굴보다 먼저 다리로 말한다는 걸요. 실제로 71세 박정숙 씨라는 환자분이 있었습니다. 평소 건강하셨는데 며칠 전부터 오른쪽 다리에 힘이 빠졌다고 해요. 요즘 피곤해서 그래요 하며 넘기셨죠. 그런데 사흘 뒤 세수를 하다 거울을 보니 얼굴 한쪽이 살짝 처져 있었습니다. 응급실로 오셨을 때는 이미 뇌경색 초기였어요. 다행히 치료가 빨라 회복하셨지만 퇴원하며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선생님, 제 다리가 먼저 말했는데 제가 못 알아들었어요. 맞습니다. 다리는 뇌가 가장 먼저 도움을 요청하는 신호등입니다. 그 신호를 알아차릴 수 있다면 뇌경색의 80%는 미리 막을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다리가 보내는 뇌의 경고 신호 7가지를 스스로 구분할 수 있게 될 겁니다. 이건 단순한 건강 정보가 아니라 당신의 생명을 지키는 목숨보다 중요한 실질적인 지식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을 눌러주세요. 이 채널 구구튼튼은 여러분이 70세, 80세에도 내 다리로 걷고 내 기억으로 살아가도록 의학과 지혜를 전해드립니다. 그럼 이제 시작합니다. 다리는 단순히 걷는 기관이 아닙니다. 심장에서 가장 멀리 떨어진 부위이자 가장 먼저 혈류 이상을 감지하는 뇌의 경보등입니다. 혈관이 좁아지거나 막히면 피가 위로 올라가기 어려워지고 그 결과 가장 먼저 힘이 빠지는 곳이 바로 다리입니다. 특히 뇌의 신경은 교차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왼쪽 뇌가 손상되면 오른쪽 다리, 오른쪽 뇌가 손상되면 왼쪽 다리에 먼저 이상이 옵니다. 그래서 한쪽 다리만 이상하다는 증상은 의사 입장에서 가장 먼저 확인해야 하는 단서입니다. 그건 단순한 근육 피로나 신경통이 아니라 이미 뇌혈류가 불안정해지고 있다는 경고일 가능성이 큽니다.
이 부분을 독일 하이델베르크 의대의 최준성 교수가 명확히 밝혔습니다. 뇌경색 환자 10명 중 8명은 그 전에 다리에서 신호가 왔다. 즉, 다리는 뇌의 언어입니다. 그 신호를 알아들으면 살 수 있고 놓치면 평생 휠체어에 의존할 수도 있습니다. 우리 몸은 이상할 때 신호를 보냅니다. 문제는 그 신호가 너무 작아서 대부분 그냥 지나친다는 겁니다. 뇌가 보내는 첫 구조 신호는 다리에서 시작됩니다. 오늘은 제가 실제 진료실에서 만난 환자들의 이야기를 통해 그 신호 7가지를 하나씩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신호. 한쪽 다리에 갑작스러운 힘 빠짐. 계단 오르는데 다리에 힘이 쭉 빠지더라고요. 이건 뇌에서 오는 가장 대표적인 초기 경고입니다. 67세의 이문수 씨가 있었습니다. 퇴직 후 부부가 함께 산책을 즐기던 분이었어요. 어느 날 평소처럼 걷다가 오른쪽 다리에 힘이 빠져 잠깐 중심을 잃고 넘어졌다고 합니다. 운동을 너무 많이 했나 보다 하고 대수롭지 않게 넘기셨죠. 이틀 뒤 양치하다 칫솔을 놓치고 말을 하려는데 발음이 어눌해졌습니다. 응급실로 오셨을 때는 이미 뇌경색 초기 단계였습니다. 조금만 늦었더라면 반신마비로 이어질 수도 있던 상황이었죠. 이 증상이 잠깐 나타났다가 사라졌다면 그건 운 좋게 나았다가 아니라 일시적 뇌허혈 발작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즉, 다음번엔 진짜로 막힐 수 있다는 뇌의 경고입니다. 두 번째 신호. 발바닥의 저림과 감각 이상. 양말을 두 겹 신은 것처럼 둔해요. 이건 혈류 장애로 인한 신경 손상의 초기 신호입니다. 저는 예전에 68세 김명자 씨를 진료한 적이 있습니다. 발바닥이 저려서 정형외과를 다니셨지만 이상이 없다고 하더군요. 그래서 신경 검사를 했습니다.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뇌의 감각 중추 부위에 작은 혈전이 형성되고 있었습니다. 그분은 다행히 초기에 발견되어 혈류 치료를 받고 완전히 회복하셨습니다. 하지만 만약 더 늦었다면 저림이 마비로 변했을 겁니다. 세 번째 신호. 발을 질질 끄는 걸음걸이. 걸을 때 발끝이 바닥에 닿는 느낌, 신발 앞부분이 자꾸 닿는다면 주의해야 합니다. 71세 이진구 남성 환자분이 있었습니다. 아내가 자꾸 발을 질질 끈다고 뭐라 그래요. 영상으로 걸음걸이를 보여드리니 본인도 놀라셨죠. MRI를 찍어보니 왼쪽 뇌의 운동신경 부위 혈류가 감소되어 있었습니다.
치료 후 다시 정상 걸음으로 돌아오셨지만 이분 역시 다리가 먼저 알려줬는데 몰랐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네 번째 신호. 자주 걸려 넘어짐. 평소에는 멀쩡했는데 요즘 따라 이유 없이 자꾸 발이 걸리고 휘청거리신다면 그건 균형 감각의 문제가 아닐 수도 있습니다. 뇌의 운동 조정 신호가 순간적으로 끊긴 것일 수 있죠. 75세 손주호 어르신은 바닥이 미끄러워서 자꾸 넘어지는 줄 알았다고 하셨습니다. 하지만 검사 결과 소뇌 혈류가 일시적으로 막히고 있었습니다. 즉, 뇌가 이제 곧 더 큰 문제가 온다고 알리고 있었던 겁니다. 다섯 번째 신호. 다리가 내 의지와 상관없이 떨림. 휴식 중인데 다리가 스스로 떨리거나 내 다리가 내 마음 같지 않다는 느낌이 든다면 이건 단순한 근육 피로가 아닙니다. 이 증상은 운동신경 회로가 불안정해진 상태, 즉 뇌에서 다리로 보내는 신호가 끊기거나 흔들릴 때 나타납니다. 특히 오른쪽만 떨린다면 왼쪽 뇌의 전두엽이나 소뇌 쪽에 미세 혈류 이상이 생긴 경우가 많습니다. 여섯 번째 신호. 걷기 불균형, 중심 잃는 휘청거림. 이건 소뇌의 문제입니다. 소뇌는 균형을 담당하죠. 그래서 뇌혈류가 불안정해지면 아무리 평지라도 몸이 한쪽으로 쏠리고 걸을 때 비틀거리게 됩니다. 예전에 74세 박은자 씨는 빈혈이 자주 와서 그런가 봐요 하셨습니다. 그런데 실제로는 소뇌 부위의 혈관 협착이 원인이었습니다. 치료 후 증상이 바로 사라졌습니다. 이건 피로가 아니라 뇌의 혈류 신호였던 겁니다. 일곱 번째 신호. 잠깐 괜찮았다가 다시 재발하는 증상 TIA. 이건 정말 위험합니다. 다리가 잠깐 힘이 빠졌다가 돌아오고 며칠 뒤 또 같은 증상이 반복된다면 이미 뇌혈관이 막혔다 열렸다를 반복 중입니다. 즉, 이제 진짜 막힐 차례라는 뜻이죠. 실제로 제 환자 중 81세 송자인 씨는 어제는 괜찮았는데 오늘은 다리에 아예 힘이 안 들어가요. 그 한마디로 응급실로 직행했습니다. MRI 결과 뇌경색이 이미 진행 중이었습니다. 하루만 더 늦었어도 평생 마비로 이어졌을 상황이었죠. 이 7가지 신호 중 하나라도 해당된다면 쉬면 낫겠지가 아니라 지금이 병원 갈 때입니다. 뇌는 말이 없지만 다리는 뇌의 언어입니다. 그 언어를 들을 줄 아는 사람이 생명을 지킵니다. 뇌경색 치료에는 단 하나의 진리가 있습니다. 시간이 생명이다. 뇌의 혈관이 막히면 단 1분마다 약 190만 개의 뇌세포가 죽습니다. 4시간이 지나면 그 피해는 되돌릴 수 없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시간을 골든타임 4시간이라 부릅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많은 환자들은 이 4시간을 허비합니다. 왜냐하면 증상이 사라지기 때문이죠. 괜찮아졌으니까 괜찮겠지. 이 말이 생사를 가릅니다. 첫 번째 환자, 70세 김정태 씨. 평소 건강에 자신 있던 분이었습니다. 어느 날 아침 오른쪽 다리에 힘이 빠지고 걸음이 조금 휘청거렸다고 합니다. 가족이 병원 가자고 했지만 요즘 잠을 잘못 잤어 라며 넘겼죠. 점심 무렵엔 괜찮아졌고 저녁에도 멀쩡했습니다. 그런데 다음 날 새벽 김 씨는 화장실로 가다 그대로 쓰러졌습니다. 왼쪽 팔과 다리에 전혀 힘이 들어가지 않았죠. 119로 이송되었지만 병원 도착까지 6시간이 지나 있었습니다. CT 촬영 결과는 중대 뇌경색, 골든타임을 넘긴 상태였습니다. 그때 병원 갔으면 됐을까요? 그의 아내는 울면서 물었습니다. 저는 조용히 고개를 끄덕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조금만 빨랐더라면 그분은 다시 걸을 수 있었을 겁니다. 이처럼 다리가 먼저 알려주는 경고를 놓치면 뇌는 침묵하지 않습니다. 그 침묵의 대가는 너무나 큽니다. 뇌경색의 치료는 초 단위의 싸움입니다. 1시간 이내 혈전용해제, 뇌혈전 녹이는 주사를 투여하면 회복률이 가장 높습니다. 3시간 이내 손상된 신경세포의 70%까지 되살릴 수 있습니다. 4시간이 지나면 뇌세포가 괴사되어 영구 손상으로 이어집니다. 다시 말해 시간이 곧 생명이며 생명이 곧 기능입니다. 두 번째 환자, 69세 이은숙 씨. 저녁 식사 중 젓가락을 떨어뜨리면서 손끝이 저리고 다리에 힘이 빠졌습니다. 남편이 놀라서 119를 불렀지만 이은숙 씨는 잠깐 그래, 금방 괜찮아질 거야 라며 손사래를 쳤습니다. 그런데 다행히 남편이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 길로 바로 응급실로 향했죠. 도착 시간은 증상 발생 후 1시간 20분째. MRI 결과 뇌의 작은 혈관이 막히기 시작하고 있었습니다. 즉시 혈전용해제를 투여했고 3시간 후 손끝 감각이 돌아왔습니다. 그녀는 다음 날 제 손을 꼭 잡고 말했습니다. 남편이 안 데려왔으면 저는 지금 걷지도 못했을 거예요. 이은숙 씨는 지금도 매일 걷기 운동을 하며 내 다리가 생명을 살렸다고 말합니다. 두 사례의 차이는 단 하나입니다. 신호를 알아차렸느냐, 무시했느냐. 그 4시간이 생과 사를 가릅니다.
그래서 저는 환자와 가족에게 늘 이렇게 강조합니다. 증상이 사라졌다고 해도 절대 안심하지 마세요. 괜찮아졌을 때가 바로 병원 갈 시간입니다. 한쪽 다리에 힘이 빠졌거나 발을 질질 끌거나 말이 갑자기 꼬이거나 시야가 순간 흐려졌다면 그건 피로가 아니라 뇌의 구조 신호입니다. 이 신호를 놓치지 않으려면 다음 5가지를 꼭 기억하세요. 뇌경색 의심 시 즉시 응급실로 가야 하는 5가지 순간. 1. 한쪽 팔이나 다리에 갑자기 힘이 빠질 때. 2. 입이나 얼굴이 한쪽으로 처질 때. 3. 말이 어눌해지거나 발음이 꼬일 때. 4. 시야가 흐려지거나 한쪽 눈이 잘 안 보일 때. 5. 중심을 잃고 휘청거릴 때. 이 중 하나라도 해당되면 119를 부르세요. 직접 운전해서 병원에 가는 건 절대 금물입니다. 이송 중 증상이 악화되거나 의식을 잃을 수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가족의 판단력입니다. 환자는 대부분 괜찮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그 말을 믿지 않아야 합니다. 제가 본 수많은 사례에서 가족이 포기하지 않고 5분 일찍 병원에 도착했을 때 결과는 완전히 달랐습니다. 뇌는 말을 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다리가 말합니다. 그 다리의 속삭임을 들을 줄 아는 사람만이 후회 없는 선택을 하게 됩니다. 뇌경색은 피할 수 없는 운명이 아닙니다. 저는 진료실에서 늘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뇌경색 환자 10명 중 8명은 미리 막을 수 있었습니다. 이건 위로가 아니라 통계이자 사실입니다. 조금만 일찍 신호를 알아차리고 조금만 꾸준히 수치를 관리했다면 지금도 걸을 수 있었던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첫 번째 환자 66세 이정숙 씨. 3개월 전 뇌경색으로 입원하셨던 분입니다. 수술 후 회복하던 중 진료실에서 이렇게 물으셨습니다. 선생님, 도대체 왜 저한테 이런 일이 생긴 걸까요? 검사 결과를 다시 살펴보니 혈압은 최고 150, 최저 95, 공복혈당은 118, LDL 콜레스테롤은 162였습니다. 약간 높은 정도라고 여겼지만 그 약간이 쌓이고 쌓여 결국 혈관이 막혀버린 겁니다. 저는 말씀드렸죠. 이건 갑자기 생긴 병이 아니라 오랫동안 쌓여온 결과입니다. 그 후 이정숙 씨는 생활을 완전히 바꾸셨습니다. 아침마다 혈압을 재고 식단을 조정하고 하루 30분 빠르게 걷는 습관을 만들었습니다. 3개월 후 재검사에서 혈압은 최고 125, 최저 78, 혈당은 96, LDL은 98까지 내려갔습니다. MRI 결과 혈류 흐름이 좋아지고 무겁던 다리의 감각이 정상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분이 퇴원하며 하신 말이 아직도 기억납니다. 제 다리가 다시 살아났어요. 알고 보니 숫자가 제 생명이었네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께 꼭 말씀드립니다. 뇌를 지키는 첫 번째 법칙은 수치로 예방하라입니다. 느낌이 아니라 수치로 내 몸을 관리해야 합니다. 이때 반드시 기억해야 할 수치는 네 가지입니다. 혈압, 혈당, 콜레스테롤, 체중. 1. 혈압 최고 130, 최저 80 이하로 유지하세요. 혈압이 140을 넘어가는 순간 뇌혈관에 가해지는 압력은 정상보다 2배 이상 높아집니다. 그 압력이 24시간 내내 혈관벽을 자극하고 결국 작은 틈을 만들죠. 그 틈으로 혈전이 들어가면서 막히는 것이 바로 뇌경색입니다. 혈압은 느끼는 게 아니라 매일 재는 것입니다. 아침 같은 시간 편안한 상태에서 측정하세요. 꾸준히 최고 130, 최저 80 이하를 유지하면 뇌혈관 손상 위험이 50% 이상 줄어듭니다. 2. 혈당 공복 시 100 이하, 식후엔 140 이하. 당뇨병은 뇌혈관의 조용한 살인자입니다. 혈당이 높으면 혈관 내벽이 거칠어지고 그 틈에 콜레스테롤과 혈전이 달라붙습니다. 72세 남성 박영호 씨는 당뇨를 10년째 앓고 계셨습니다. 하지만 단 것도 거의 안 먹는데요 하시더군요. 혈당을 재보니 공복 125, 식후 185. 그날 찍은 MRI에서 뇌혈류가 이미 좁아져 있었습니다. 그 후 박 씨는 매일 30분씩 걷고 하루 두 끼는 현미 두부 채소 위주로 바꿨습니다. 3개월 후 혈당은 98로 떨어졌고 혈관 탄성이 회복되었습니다. 그는 웃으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선생님, 약보다 밥이 약이네요. 3. 콜레스테롤 LDL은 낮추고 HDL은 높이세요. LDL, 나쁜 콜레스테롤은 혈관을 막고 HDL, 좋은 콜레스테롤은 혈관을 청소합니다. LDL을 100 이하로 HDL을 50 이상으로 유지하세요. 기름진 고기보다 등푸른 생선을, 버터 대신 올리브유, 과자 대신 호두 아몬드를 선택하는 것만으로도 3개월 안에 LDL이 20에서 30은 떨어집니다. 이건 단순한 이론이 아닙니다. 실제 환자들의 혈액 검사 수치에서 확인된 변화입니다. 4. 체중단 5kg만 줄여도 뇌혈관이 젊어집니다. 체중이 5kg 줄면 혈압이 평균 10mmHg 낮아지고 혈당과 중성지방도 함께 감소합니다. 물론 급격히 빼는 게 아니라 꾸준히 줄이는 게 중요합니다. 하루 30분 빠르게 걷기, 일주일에 3번 가벼운 근력 운동, 이 두 가지면 충분합니다. 걷는 동안 다리 근육이 펌프처럼 작동해 심장이 뇌로 피를 밀어 올리는 걸 돕습니다.
결국 다리 근육이 건강해야 뇌가 산다는 말이 맞는 겁니다. 이 네 가지 수치를 안정시키는 순간 혈관의 탄성은 되살아나고 뇌로 가는 혈류는 젊어집니다. MRI상 혈류 흐름이 부드러워지고 손발 저림이나 다리 무거움이 눈에 띄게 줄어듭니다. 결국 뇌경색은 관리의 병이지 운명의 병이 아닙니다. 매일 재는 숫자, 그 숫자를 지키는 습관, 그게 평생의 건강을 결정합니다. 우리가 매일 먹는 밥상이 바로 혈관의 나이를 결정합니다. 나이를 먹는 건 세월의 일, 하지만 혈관이 늙는 건 습관의 일입니다. 그래서 저는 환자분들께 늘 이렇게 말합니다. 오늘의 식사가 내일의 뇌를 만든다. 첫 번째, 등푸른 생선을 식탁에 올리세요. 연어, 고등어, 청어 같은 생선에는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합니다. 이 성분은 혈액을 맑게 하고 LDL, 나쁜 콜레스테롤을 낮추며 혈관을 부드럽게 만들어줍니다. 일주일에 2번에서 3번만 드셔도 충분합니다. 두 번째, 견과류 한 줌. 호두, 아몬드, 캐슈넛은 혈관을 지키는 천연 보호막입니다. 하루에 20g에서 30g, 밥숟가락 한두 개 정도면 됩니다. 단, 소금과 설탕이 들어간 제품은 피해야 합니다. 세 번째, 올리브유 한 스푼. 식용유 대신 엑스트라버진 올리브유를 사용하세요. 혈관 내 염증을 줄이고 뇌혈류 순환을 도와줍니다. 이탈리아 사람들의 뇌혈관 질환 사망률이 낮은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네 번째, 녹황색 채소. 시금치, 케일, 브로콜리, 당근에는 엽산과 비타민 K가 풍부해 혈액 응고를 예방하고 혈관벽을 단단하게 만듭니다. 하루에 한 끼만이라도 채소 위주로 구성해 보세요. 당신의 혈관은 한 달 안에 반응합니다. 다섯 번째, 베리류. 블루베리, 딸기, 아사이베리는 혈관 노화를 막는 항산화 물질 폴리페놀이 가득합니다. 단맛도 적당히 충족시키면서 뇌세포의 산화 스트레스를 줄여줍니다. 이 5가지 식단은 단순히 건강한 음식이 아닙니다. 실제 MRI에서 혈류 속도를 개선하고 혈전 재발률을 낮춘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결국 뇌를 지키는 건 비싼 약이 아니라 매일의 선택입니다. 기름진 고기를 한 끼 줄이고 물 한 잔을 더 마시고 오늘 다리를 움직이는 10분의 걷기. 이게 바로 뇌경색을 예방하는 가장 현실적인 의학입니다. 제가 진료실에서 만난 수많은 환자들이 한결같이 했던 후회가 있습니다. 그땐 별일 아닌 줄 알았어요. 하지만 정말 별일 아니었을 때 병원에 오신 분들은 지금도 두 발로 걸어 다니며 다리가 먼저 말해줬다고 웃으며 이야기합니다.
오늘 당신의 다리는 어떤가요? 혹시 무겁고 한쪽이 둔하거나 걷는데 중심이 흔들린다면 그건 피로가 아니라 뇌의 목소리일지도 모릅니다. 그 말을 들을 수 있다면 당신은 이미 절반은 예방에 성공하신 겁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 당신은 이미 자신을 지키는 지혜를 얻으셨습니다. 이제 그 지혜를 몸으로 옮길 차례입니다. 매일의 수치를 기록하고 다리의 신호를 듣고 뇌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세요. 그렇게 하면 70세에도 80세에도 당신은 여전히 자신의 두 다리로 자신의 길을 걸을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 이 영상을 통해 다리가 뇌의 언어다라는 사실을 알게 되셨다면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을 눌러주세요. 이 채널 구구튼튼은 여러분이 나이 들어서도 스스로 걷고 스스로 기억하며 스스로 웃을 수 있도록 돕는 건강의 친구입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이야기 혹은 궁금한 증상을 남겨주세요. 제가 직접 읽고 다음 영상에서 함께 이야기 나누겠습니다. 다리는 단순한 신체가 아닙니다. 뇌가 살려달라 외치는 마지막 스피커입니다. 그 말을 무시하면 후회로 남지만 지금 알아차리면 인생이 바뀝니다. 오늘 당신의 다리의 말을 들어주세요. 그게 뇌를 살리고 당신의 내일을 바꾸는 첫걸음입니다. 지금까지 구구튼튼이었습니다. 당신의 건강을 당신의 지혜로 실천하세요.